자, 안녕하세요. 코알라와 현수의 현수입니다. 자, 오늘은 자, 이제 이 매지컬 트리오라고 있거든요. 이거 한번 은근히 순한 덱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볼 겁니다.
와.
어, 만약에 뭐 어떤 소리 들리면은 제 친구라고 생각하면 돼요.
와.
봐봐요. 일단 이놈들을 소환해 줍니다. 이거 사기예요.
와, 너같이 생겼다.
어, 일단 어 잠깐만.
Fireball!
뿡.
붐!
이렇게 하면은 어 일단 죽고 붕, 붕. 어, 뿌르르
오롤롤롤롤롤롤. 해골 병.
Fireball.
Fireball! 아이스 스피릿! 폭탄 팡!
아야, 하지마.
알았어.
어, 이거 은근히 빡센데요?
우!
저기요, 나가주세요.
어, 망한 것 같은데?
떼오이.
어, 망한 것 같아요, 이거.
떼오이.
어, 제발 도끼만 해. 뭔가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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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잘못됐다.
니네들 도끼면 밥임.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나이스. 도끼만 살렸는데 뭐 할 수가 없네, 지금. 아, 죽고.
브라.
지금 죽었어. 조금 사기긴 한.
자, 일단 이 매직 트리오는 아마 이제 먼저 낸 사람이 지는. 어, 뭔가 잘못됐다.
냐냐냐냐.
이걸 어, 그렇게 막 이제 악마 갖고 있네. What the sick. 오케이, 자, 이렇게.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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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돌 굴러가요.
자, 음, 어, 완벽하게. 아, 도끼맨 너무 좋아요.
오,
이제 가본다. 매직 트리오 가보자구. 안돼, 망했다.
진짜 망했다.
어,
네. 어. 근데 진짜 망했다.
아, 잠깐만, 진짜 망했네.
진짜 망했네.
음.
일단 얼음.
어, 어, 잠깐만. 리치 프린스 안돼, 안돼, 살려줘. 야, 야, 야. 어차피 여기다 놓을 거 다 알고. 아, 오케이, 오케이.
난 뭐 해?
도끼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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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맨. 저, 오케이. 도끼맨이 데미지 정말 많이 하네.
뭐.
오, 어, 잠깐만. 생각을 해보니까, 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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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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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이스! <laughs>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법사 트리오 해봤습니다. 자, 어, 박수가 있지만 그래도 바이바이.